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은 한마디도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야, 여기 동생 오늘 왜 이렇게 텐션들이 다 낮니? 내일부터 계약해서 그래? 계약해서 그래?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를 한번 인사해볼 거야. 친구야 안녕. 반가워. 반가워. 그래, 친구들하고는 그래도 기쁘게 인사하는구나. 우리 2주 만에 보죠. 그쵸? 지난주에 온가족 연합예배로 해가지고 2주 만에 보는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어때요? 어때요? 오랜만에 와서. 그냥 똑같아요? 똑같아요? 달라진 게 있을 거야. 조금이라도 다들 살쪘겠지? <laughs> 자, 오늘 성경 연상 퀴즈 해볼 건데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laughs> 오늘 민성이가 안 나왔네. 민성이가 안 나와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손드는 친구는 없을 것 같아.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땡, 비둘기다. 비둘기가 왜? 진구? 땡. 우리 선율이 뭐라고요? 비땡. 땡. 제인이 징비. 이거 새를 한자로. 우리 재윤이 징조. 어떻게 알았지? 한자를 배웠어요? 와, 학교에서 배우는구나. 자, 징조. 징조는 어떤 일이 생길 것을 기대하는 거. 그래요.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두 번째 문제. 자, 일어섰. 아, 맞힌 친구는 우리 하라. 뭐라고요? 일서. 일서. 아쉽지만 땡. 일이 일어서. 이한이? 요한일서. 근데 두 글자야. 어떻게, 미안해. <laughs> 두 글자. 자, 힌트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뭐라고요? 원서? 땡. 유결이? 이자 땡. 우리 유찬이? 까먹었어요. 리라? 똑. 그치? 일자가 벌떡 일어나지. 땡. 우리 이랑이? 아니야? 아, 그냥 이렇게 한 거야? 아, 자, 어렵죠? 체린이? 한서 땡. 자, 너무 어려우니까 같이 한번 볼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럼 빨리 맞춰보는 거야. 해야 돼. 서일! 땡. 서일이 무슨 뜻이야? 모르지? 아, 예아니? 뭐라고요? 중일? 아, 주일! 오, 좀 신박했는데 아쉽게도 땡. 우리 선율이? 일자. 일자, 그쵸. 일자라는 말도 있는데 아쉽지만 땡. 자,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은 서원. 원이 서라. 서원. 서원은 하나님 앞에 맹세해서 이제 우리가 지킬 것들을 서원한다. 기도로 서원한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서원 기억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건 틀린 거지. 자, 우리 인트로 들어가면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세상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매일매일 새로운 날,
매일매일
새로운 날 예수님. 자, 카운터 갑니다.
Yo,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믿음이 자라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나, 행복이 가득해 내게 사랑이 가득해 주께 드리는 삶의 예배, 예수님과 나의 배.
10, 9, 8, 7, 5, 4, 2, 1. 점점 이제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목소리들이 다 작아지고 있... 어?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야? 자, 오늘 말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복음 10장 42절입니다. 누가복음 10장 42절. 하유리? 누가복음 10장 42절. 자, 성경책 없는 친구는 꼭 성경책을 한번 펴봤으면 좋겠어요. 저기 뒤에 성경책 우리 다 봤잖아. 여러분들 어렸을 때부터 성경책을 찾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돼. 어디에 성경이 어떤 게 있고, 그래서 성경을 빨리 찾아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찾는 거, 그거 너무 중요합니다.
자, 성경을 찾아가고 있죠. 딴딴딴딴 딴. 그래, 옆에 친구가 못 찾으면 좀 찾아주시고. 와, 하루로 벌써 찾았네. 야, 역시 노을이 좋아요. 예린이도. 야, 승준아, 성경책 없니? 저기 있어. 그 옆에 그냥 조용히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친구 있죠? 눈치 보고 있죠? <laughs> 웃고 있죠? 어색하죠? 자, 여러분 다 찾았나요? 다 찾았나요? 자, 그럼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시작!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0장 42절 말씀. 아멘. 자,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오, 마르다.
예수님, 저희 집으로 오시지요.
좋은데?
좋다.
어제 시장에서 먹었던 그때 뭐였지?
그때 베드로가 그랬다니까. 아, 그 무화과 말린? 그때 완전 정신없이 배에 빠져서 배에서 거의 빠질 뻔해가지고. 아, 얘들아.
안드레 그때 진짜 웃겼는데.
응?
예수님, 거기 계셨군요.
마르다!
네?
여기 빵이 다 떨어졌어요.
마르다, 여기 너무 추워요.
마르다!
네네, 잠시만요.
마르다!
아휴, 바쁘다 바빠. 자,
마르다, 여기 그릇 하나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휴, 정신이 없네. 마리아?
<laughs> 그렇지.
하하, 나돈데.
마리아는 어디를 간 거야?
고마워요.
베드로, 마리아를 봤나요?
마리아? 글쎄요.
고마워요, 마르다.
요한, 마리아 봤어요?
글쎄요.
아니, 얜 도대체 어딜 간 거야? 응?
하하하하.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야 한단다. 그럼 하나님도 정말 기쁘시지 않겠니?
예수님.
어?
어, 언니. 여기 앉아서 예수님 말씀 좀 들어봐. 어?
예수님, 저 바쁘게 일하는 거 안 보이세요? 제 동생이 저에게만 일을 떠맡기는데 이걸 보고도 가만두시는 거예요?
언니.
예수님, 마리아에게 어서 저를 도와주라고 해주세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하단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언니.
이제 들을 수 있겠니?
어? 아, 네.
우리도 껴주세요.
우리도요.
<laughs> 재밌겠다.
예수님, 이야기해 주세요.
하하하하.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자, 이제 설교를 시작해볼까? 얘들아, 좀 웃어줘. 그래. 자, 우리 한 달 동안 들었던 어떤 중요한 주제가 있어요. 어떤 걸까요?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제자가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가 배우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Yes! 하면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예전에 예수님의 동네에는 삼남매. 누굴까요? 마리아, 마르다. 너무 첫째인 마리아, 그리고 첫째인 마르다, 둘째인 마리아, 나사로까지. 뭔가 익숙하죠, 여러분들? 어? 안 익숙해요? 알아요? 뭐라고요? 나사로가 첫째예요. 나사로는 죽었다가 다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전에 이 삼남매는 예수님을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들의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 또 대접하는 걸. 여러분, 대접이 뭔지 알아요? 쉬운 말로 챙겨주는 거 말하는 거야. 배고프면 밥 챙겨주고 또 졸리면 또 잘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걸 대접이라고 하는데, 이 삼남매는 이 예수님을 대접하기에 너무너무도 잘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왜 대접?
예수님을 너무도 그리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너무도 좋아했기 예수님을 이렇게 잘 대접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라는 사람입니다. 자, 여기서 퀴즈. 마르다는 를 만들었을까? 지나가요. 자, 몇 개? 5, 1. 손 내려봐, 손 내려봐. 마르다가 음식을 만들어서 쭉쭉쭉쭉. 마르다는 요리를 만들라고 해요. 요리가 많아요, 적어요? 여러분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 대접하기 위해서 마르다 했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성경에 이렇게 나오죠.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니라. 이제 무슨 상황인지? 자, 예수님이 마을에 오니까 남매 했어요. 왜요? 예수님을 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께 하니까 너무도 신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하는데, 볼까요? <coughs> 예수님을 초대하게 됩니다. 집으로. 이제 그 집에서 많은 또 그 남매와도 많은, 그런데 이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글자가 이상할까? 뭔가 불편함이 있네요. 그렇죠? 마르다 표정이 왜일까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옆에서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을 때 그 모습을 본 마르다는 마음이 너무, 자기는 지금 예수님 대접하 열심히 자기 하고 있어요? 뭔가 놀고 같은 거야. 예수님 말씀 바로 예수 있었던 거예요. 뭣도 안 하고, 그지? 지금 손님이 왔으니까 당연히 대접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말씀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마르다 우리 받았을 거야. 그치? 화가 났을 거야. 그리고 또 나 왜 이렇게 나 혼자 이래? 같이 같은 집에 초대됐어. 이래야 될 거 아니야? 라는 걸 먹었을 거예요. 그렇게 마르다는 열심히 아까 7가지의 음식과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들을 갖다 줬어요. 요한에서 담요를 갖다 주고 주고요. 그랬으니까 혼자 일하니까 어떨 것 같아요? 바쁘고 왜 혼자 이러니 이렇게 돌아다니냐. 그 상황에 마르다는 더 이상 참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테 갑니다. 착착 화났죠? 얼굴 진짜 무서워. 엄마? 너희들 어머니도 다 이렇구나. 우리 목사님 어머니도 이런 표정으로 어? 그러니까 앞에서 보이시다. 이렇듯이 이렇게 보면서 이제 이해하는 거야. 예수님, 마리아에게 어서 저를 좀 라고 이야기 좀 해주세요. 같이 일해, 같이 감당해야지. 왜 혼자 놀고 있어요? 예수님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지금 따지고 있었어요. 것 같아요? 똑같이 할 것 같아요? 맞아요. 목사님도 잘 보면 똑같은 않을까 싶어요. 아니 같이 좀 했으면 좋겠는데 나 혼자 다 하고 그러니까 너무도 서운했을 거야. 그렇지? 이런 마음들 충분히 이해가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에 나온 것 같이 이야기하시죠. 마르다야, 마르다야. 왜? 왜 이렇게 두 번 부르셨을까요? 정훈아! 예수님이 마르다를 두 번이나 잘. 그런데 정훈이를 두 번 부르니까 어땠어요? 정훈이는? 정훈이는 목사님 봤죠? 그쵸? 집중하라는 거야. 네.
이야기를 하시죠. 이야기를 하시는데 여기서 퀴즈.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땡땡 편을 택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빼앗기지 아니한다. 여기서 땡은 좋은 편입니다. 자, 그래요. 자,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마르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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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다야, 여러 가지 안 될까봐 염려하고 근심하지만 그 여러 가지 에서 몇 가지, 한두 가지만 해도 돼. 몇 가지만 해도 돼. 그리고 더 중요한 일을, 더 좋은 일을 선택해 라고 하면서 이 마르다에게 깨달음을 주셨어요. 자, 이 말이 뭘까요? 딱 네 글자. 그러니까 전체를 줄여서 자로 무슨 말을 하시는 걸까? 다 하고 있어요. 자, 네 글자로 우선순위라고 합니다. 우선순위가 뭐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중요한 거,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먼저 생각하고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한두 가지만 빼고 다 내려놓아. 그래서 한두 가지 음식으로 충분해. 그러니까 너도 우선 거 중심으로 우선순위를 정했으면 좋겠다. 자, 그럼 여러 가지 일들 했어요. 한두 가지라도 하라고 했어요. 그래요. 이가 나와요. 에서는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아요. 한두 가지라도 집중해서 하고 또 것을 선택하라 해서 이야기합니다. 친구들이 여러 가지 어른들이 하고 찬양팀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일들 집중하지 할 때, 집중 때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지금 예수 그런데 분명히 교회에서는 필요하죠. 앞에서 선생님들도 찬양도 해주시고 또 준비해 주시고 여러분들께 연락해 주시고 또 챙겨주시고 것들 분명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감사해야 되겠죠. 그리고 교회 깨끗하게 청소도 해주시고 그런 너무너무 귀한 분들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분명하고 또 우리 같은 길을 또 같은 봉사를 할 때에도 여러분들이 말씀 앞에서 해야 될 우선순위를 두고 꼭 바랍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또 이 주일에 아침에 에서 잘 수도 있었어. 나와 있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 들으려고. 말씀이 너무도 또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좋겠어. 이 말씀을 살아갈 때 기쁘고 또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가족과 때문에 너무너무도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이 예수님, 아 정말로 내가 그냥 일들을 하느라 놓친 것들이 너무도 많구나. 내가 정말로 앞으로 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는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잘 예수님의 그 집안에 정말로 귀함을 나게 됩니다. 또 예수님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옆에 있는 친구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친구 머리카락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좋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뭔가 자신감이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여러분들 꼭 꼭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중요한 게 뭔지 깨닫고 이번 한 친구 벌써 개학한 친구도 있고 개학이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마리아가 깨달은 것처럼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 그리고 또 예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고 깨닫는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마르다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삶 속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 우선순위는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깨닫고 그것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든 예닮 초등부 친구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